들리는 그 소리로 전환되면서 막 아, 오늘은 어땠다 이러면서 <laughs> 되게 락스타가 된 기분이어가지고 그걸 조금 즐기느라고 좀 늦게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의 그 점점 확신이 없어지는 그 목소리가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조금 들어봤습니다. 아유. 이 시간은 와, 근데 진짜 여러분 관객 매너 대박이시네요. 아니, 제가 말을 할 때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다. 우리끼리밖에 없는 것 같지? 우리 지금 밴드랑밖에 없는 것 같을 정도로 조용해. 와. 야, 이분들 이거 꾼이구나. 이렇게 전문적으로 집단으로 움직이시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서로 호흡이 이렇게 처음 본 사람들 아닌 것 같아. 그쵸? 오늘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단합이 잘 돼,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단합이 잘 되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야, 이렇게 이 시간은 이제 제 공연에 조금씩 이렇게 뭔가 주석처럼 달려있는 앵앵콜이라는 시간인데요. 여기서부터는 공연이 아닙니다. 공연의 일부가 아니고 그래서 저 그냥 제 옷 입고 나와서 이렇게 운동화 신고 나와서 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막 계속 원을 그리면서 돌 필요도 없고 <laughs> 저희 밴드분들도 이제 편하게 이제 입으시고 초콜릿 드시면서 하시는 시간이에요. <laughs> 여기는 이제 우리 실력으로 안 치는 겁니다, 여러분. 뭐가 음이탈이 생기든 갑자기 막 연주가 막 꼬이든 이거는 아니에요. 우리 실력, 저희 실력 보셨죠? 근데 오늘 Love Poem 진짜 잘 불렀죠? <gasps> 신기하네, 신기한 일이네, 참.
기차를 타고!
예?
기차를 타고!
아, 벌써 시작하신 거예요, 여러분?
기차를 타고!
<laughs> 저는 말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 벌써 곡 얘기를 하고 계시네. 자, 앵앵콜은 촬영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옆자리 분들, 뒷자리 분들한테 너무 이게 시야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만약에 시야 방해가 되는 수준이면은 아마 조금 제지를 하실 수도 있어요. 저희 공연팀 분들이. 근데 그냥 뭐 찍으셔도 되고.
그리고 어디에 올리실 거면은 제발 이게 앵앵콜이라는 얘기를 좀 해주세요. 왜냐면 제가 막 이렇게 청바지 입고 나와서 저 보셨잖아요. 저희 공연 얼마나 의상도 신경 쓰고, 네? 막 무대 장치 막 화려하고 하는데 맨날 이제 올라오면은 제가 맨날 막 이미 이렇게 찌든 얼굴에 의상도 막 대충 입고 무대에 막 장치 하나도 없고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올리실 때 이것은 공연이 아니다. 아이유랑 그냥 좀 놀다 왔다. 그렇게 꼭 달아주세요. 공연 안 오신 분들 오해 없으시게. 뭐 불러볼까요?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자, 여기, 아이고, 여기부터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기차 타라고!
그런 노래는 없는데. <laughs> 파란불, 파란불, 파란불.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laughs> 그런 노래는 없는데.
기차를 타고!
네.
기차를 타고!
역시 서울 관객분들이 만만치 않으시네요. 보통 쉬운 곡들, 첫 곡은 쉬운 곡들로 외쳐주시는데 지금 첫 곡부터 블랙아웃, Raindrop 이런 엔딩 굉장히 봐주지 않는군요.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아, 뭐 부르지?
기차를 타고 가자고!
여기 의견도 한번 들어보죠.
아유.
야, 이름에게, 이지금, 드라마. 자, 첫 곡은 승 오빠가 정하죠. 저희 팀 드러머 짐승호 씨가 보셨죠, 오늘? 너무 너무 멋있었죠, 오늘. 짐승호 씨가 앵앵콜 첫 곡을 정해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리래요. 아마 자기가 많이 안 하는 곡을 할 거예요. 막 개여울 이런 거 하지 마. 조금 쉬운 걸로 가자. 첫 곡. 자, 지금 그냥 오빠 머릿속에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곡을 얘기해주세요. 레옹 가보겠습니다. 근데 댄서분들 퇴근하셨을 것 같은데 없으면 뭐 저 혼자 할게요. 360도 레옹이라니. 레옹.